안녕하세요. 결혼을 앞두고 있던 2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정말 결혼을 해도 아쉽지 않을 좋은 사람이라 믿었는데 제가 사람 보는 눈이 많이 부족했나 봐요. 결혼을 앞두고 헤어졌다는 사실이 실감이 나질 않지만 믿었던 만큼 속았다는 배신감이 더 크네요. 남자친구와는 대학 때 동아리 활동으로 잠깐 만났던 사이입니다. 같이 활동하던 첫 해에는 가끔 같이 밥도 먹고 연락도 주고 받았었는데 대학 2학년을 마치기 전에 남자친구가 군대에 가면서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남자친구와 멀어지게 된 게 비단 군대 때문만은 아닙니다. 저도 2학년을 마치게 될 때쯤에 미국으로의 유학 기회가 생겨 해외를 나가게 되었던 이유도 있었어요. 제가 미국으로 넘어가고부터는 그나마 가끔씩 안부를 주고받던 남자친구와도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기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소식을 들을 길이 없게 되었어요. 원래는 어학연수만 마치고 반년 정도 후에 귀국하는 예정이었는데 기회가 닿기도 했고 아버지가 이참에 아예 공부를 새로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권유도 하셨기에 아예 어학연수를 하면서 미국에 있는 대학교에 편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 오래 머물 계획은 없었는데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 거기서 대학원까지 마치게 되었습니다. 졸업 후 교수님의 추천으로 미국에 있는 회사에서 인턴 생활까지 하게 되었고요. 저도 무척이나 열심히 했지만 부모님의 경제적 서포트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거예요. 당시 부모님은 작은 사업을 하고 계셨습니다. 자본금 5천만 원으로 시작한 작은 사업이었는데 우연한 기회로 국책 사업을 맡게 되면서 사업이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었어요. 덕분에 저도 미국에서 지내기 시작하면서 대학원까지 마칠 수 있었던 거고요. 귀국 후에는 전공을 살려서 한국에 있는 기업에 취직을 하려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지내다 보니 저의 전공을 살리기엔 아버지의 회사만한 곳이 따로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버지도 어느 정도 하고 계시던 사업을 제가 물려받기를 원하시던 눈치였고요. 하지만 제가 낙하산으로 들어가서 이미 잘하고 있는 회사에 물을 흐리고 싶지는 않았고, 아버지도 제가 가장 밑바닥인 사원으로부터 시작해서 밑에서부터 착실하게 올라와서 회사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게 수순이라고 생각하셨고 그 점을 강조하셨어요. 겸손이라는 미덕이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냐며 회사에서 일을 시작할 수는 있게 하겠지만 특히 직장 동료들에게 제가 아버지의 딸이라는 점을 꼭 숨겼으면 하는 눈치셨습니다. 저 또한 아버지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았고 괜한 오해를 사고 싶지 않았으니 그렇게 하기로 했고 결국 아버지의 회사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회사 생활을 시작한 지 2년쯤 지났을 무렵 승승장구까지는 아니지만 회사에서 어느 정도 저도 인정을 받으며 자리를 잡아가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사업이 잘 되기는 했지만 소규모 회사인지라 직원 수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이 들어오고 나가고를 모를 수가 없었습니다. 속한 부서가 다를지라도 서로 얼굴은 알고 지내는 편이고요. 하루는 신입사원을 뽑는데 인사 담당자가 저랑 같은 나이에 같은 대학교 출신이라고 저보고 혹시 아는 사람이냐고 물어왔어요. 지원자 중에 가장 인상 깊은 사람이라 그런데 혹시 제가 아는 사람이거나 한다면 의견 좀 들어보고 싶다고요. 그런데 지원자의 이력서를 보고 저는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저랑 짧은 인연을 가졌던 남자친구의 사진이 붙어 있었거든요. 예전에 연락이 끊어진 친구에 대한 반가움보다 저와 알던 사이라는 걸 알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부터 앞서더라고요. 저는 대학교를 다니다가 유학을 떠나서 대학 시절에 인맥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하고 둘러댔어요. 그런데 그러고 얼마 뒤에 남자친구가 당당히 합격해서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더라고요. 남자친구도 저를 알아본 눈치였는데 제가 저도 모르게 제 입에 손을 가져다 대며 남자친구에게는 비밀로 하라는 듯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사람들이 워낙에 말을 잘 만들어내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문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몇몇 봐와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그런 행동을 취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후로 결국 저는 처음 한 반년 동안은 남자친구를 모르는 척 했습니다. 그런 와중 하루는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친한 친구가 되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동료로서 친하게 지낼 수는 있지 않겠냐고요. 사실 신입 직원인데도 불구하고 일도 잘했고 우연찮은 기회였지만 저희 아버지와 출장을 자주 다녔어요. 아버지도 남자친구의 능력을 인정하는 분위기였고 저도 한층 멋져진 남자친구 모습에 저도 호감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아무튼 남자친구가 먼저 용기를 내서 연락을 준 점에 대해 저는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동료로서 가끔씩 점심도 같이 먹고 영화도 같이 보다가 결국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쯤 아버지한테도 남자친구가 사실은 제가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닌 시절부터 알던 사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혹시 남자친구 취직에 제가 연관돼 있던 거냐는 걱정만 하시고는 아니란 사실을 알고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리고 아버지도 사람이 참 괜찮고 능력도 있는 것 같으니 한번 잘 만나보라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솔직히 신중하고 말수도 많이 없는 남자친구가 적극적으로 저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을 때 사실 전 속으로 적잖이 놀랐습니다. 학교 다닐 때부터 남자친구는 매사 지나치게 조심스럽고 여러 가지 경우의 변수를 고려하는 편이라 그런 신중함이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하는 편이었거든요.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니 사람들을 많이 사귀지 않았던 것도 그런 성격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반면에 제 성격은 한다면 한다고 아니면 아닌 거지 어정쩡한 건 딱 싫어합니다. 어떤 일에 대한 결정을 내릴 때도 그렇고요. 그래서 저희 둘을 다 아는 사람들은 저희가 어떻게 결혼까지 약속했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고개를 저을 정도였어요. 문제는 남자친구의 이런 성격이 결혼을 준비하면서 큰 걸림돌이 될 거란 생각을 제가 미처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런 성격을 갖게 된 이유가 뭔지 알려고 하지 않은 게 문제였어요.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남자친구가 이런 성격을 갖게 된 데에는 남자친구 부모님의 영향이 굉장히 컸던 것 같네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남자친구 부모님에게 인사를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차가 고장이 났다고 해서 제 차를 끌고 가게 되었어요. 내비게이션에 남자친구가 준 주소를 치고 가는데 집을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결국 같은 동네를 세 바퀴나 돌았는데도 집을 찾지 못했는데 아무 말도 없는 남자친구 모습이 어이가 없더라고요. 게다가 1시 반까지 도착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시간은 이미 1시 40분을 넘어간 상황이었으니 어찌나 초조하던지요. 남자친구는 자기가 어머니한테 늦는다고 미리 연락을 해놓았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했지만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가는 제 입장에서는 그런 말을 듣는다고 안심이 될 리가 없었지요. 만나 뵙기도 전에 흠이 잡힌 기분이었으니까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그냥 말로 옆에서 어디로 어떻게 가라고 알려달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 남자친구가 계속 그냥 내비게이션이 가라는 대로 가라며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결국 의도치 않게 자기 집인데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냐고 화를 냈습니다. 남자친구는 우물쭈물해하며 워낙 오랜만이라 까먹었다고 하더군요. 원래 자기가 방향치에 길을 잘못 외운다고 설명을 하는데 분명히 지지난주 주말에도 부모님 뵈러 간다고 했던 사람이 2주 만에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 부모님 집에 가는 길을 까먹었다는 게 전혀 납득이 되지 않는 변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운전 중인데다 이미 예민해질 대로 예민해진 상황에서 남자친구와 말다툼까지 벌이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건 확신하고 있었지만요. 어쩔 수 없이 일단 나중에 두고 보자 생각하고 시댁 찾기에 열을 올렸습니다. 그렇게 동네를 5바퀴도 넘게 돌다가 결국 남자친구 부모님이 집 앞으로 나와주신 덕분에 간신히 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 부모님은 그렇게 화가 나신 눈치는 아니었습니다. 당신 아들에게 정신 좀 똑바로 챙기라고 하시면서 저에겐 운전하느라 고생했다 하시더군요. 남자친구 어머니께서는 식사 준비도 좀 늦어졌다며 잠깐 기다리라 하셨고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거실에 앉아 찬찬히 집안을 둘러보는데 집이 정말 예쁘고 좋더라고요. 정말 잘 꾸며놓은 호텔이나 모델하우스처럼 보일 만큼 군더더기라곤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집이었습니다. 평소에 남자친구가 워낙 평범하게 다니기도 했고 남자친구 재력에는 관심도 없었기에 솔직히 이렇게 고급스러운 집은 예상을 못했습니다.
아파트에서만 살았던 저였기에 한국에도 이런 미국식 주택이 있는 게 참 신기했어요. 어머님께 제가 2층도 구경해도 되냐고 조심스레 여쭈니 약간 당황하신 얼굴로 떨떠름하게 그러라 하시더군요. 그래서 2층에 올라가니 1층처럼 2층에도 간이 부엌이 하나 있었고 거실하고 방도 있더라고요. 이 큰 집에 남자친구 부모님만 사셔서 그런 건지 2층에는 사람의 온기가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쎄한 기분을 뒤로하고 저는 다시 1층으로 내려가기 전에 화장실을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화장실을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부엌도 있고 거실도 있는데 화장실이 없는 게 이상해서 어머님께 2층엔 화장실이 없냐고 여쭤봤어요. 그런데 순간 어머님께서 아버님께 다시 2층엔 화장실이 없냐고 물으시더군요. 어머님 집인데 왜 그걸 아버님께 여쭤보는 건가 싶어서 순간 당황스러운데 어머님이 그런 제 생각을 읽으셨는지 사실 우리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자기가 사는 집에 화장실이 몇 개인지 어디 있는지를 모를 수가 있나 싶었으니까요. 식사를 마치고는 어머님의 설거지를 돕다가 주방 가위에 살짝 손을 베었습니다. 피도 많이 나질 않길래 그냥 밴드 하나 붙이면 해결될 것 같아 어머님께 혹시 구급상자는 어디 있냐고 여쭈니 아까보다 더 당황하신 표정으로 그런 게 집에 있나 모르겠네라며 허둥지둥 하시더라고요. 이 밖에도 식사 중 필요한 물건을 찾기 위해 찬장이란 찬장은 다 열어보시기도 했고 정원 관리는 어떻게 하시냐는 제 질문을 얼렁뚱땅 넘기시는 등 뭔가 찜찜한 일들이 있었어요. 식사 시간 동안 예비 시부모님이 보여주신 모습 또한 영 개운치는 못했습니다. 저란 사람에 대해서는 그다지 궁금해하지 않으시는 눈치였고 오로지 저희 부모님의 직장이나 재산에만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았어요. 저는 아버지, 어머니 두 분 다 지금은 은퇴하고 집에 계신다고? 저는 두 분 재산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결혼은 제가 모아둔 돈으로 할 생각이라고도 했고 어른들의 도움은 웬만해선 받지 않을 생각이라고요. 남자친구랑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진지하게 나눠본 적은 없었지만 오래전부터 생각해온 저희 진심이긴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자친구는 말이 없었습니다. 제가 분위기를 좀 바꿔보려고 농담을 해도 피곤하다는 반응뿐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었어요. 점심시간에 남자친구가 잠깐 이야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제 일에 대해서 남자친구 부모님이 무슨 이야기라도 하셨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차에 타자마자 남자친구가 저더러 부모님이 은퇴하신 게 맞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맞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이 회사 오너가 아니냐고 물어왔어요. 저는 속으로 정말 당황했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일에 대해 저도 어느 정도 찜찜한 기분을 느꼈기 때문인지 저도 모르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오너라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아버지가 사장이면 내가 지금 왜 지금도 이 직급으로 일을 하고 있겠냐고요. 남자친구는 전에 없던 심각한 표정을 보이더니 그럼 네가 입고 걸치고 다니는 건 다 무슨 돈으로 사는 거냐고 묻더군요. 아무래도 검소하신 아버지와는 다르게 어머니는 제가 앞으로 시집도 가고 하려면 예쁘게 하고 다녔으면 좋겠다며 이것저것 좋은 걸 많이 사주시는 편이거든요. 저도 멋내는 걸 좋아하기도 해서 마다할 이유도 없고 해서 어머니가 사주시는 대로 다 잘 쓰고 있었고요. 아무튼 남자친구의 질문에 괜히 또 부모님이 재력이 있으시다고 둘러대기도 애매해서 이건 내가 벌어서 사는 거라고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너 진짜 돈도 없으면서 부자 행세를 하고 다닌 거냐고 어이없다며 웃는 거예요. 처음에는 상황 파악이 안 돼서 남자친구가 왜 이러지 싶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더러 그럼 이 차는 네 차가 맞냐고 묻길래 내가 설마 남의 차를 타고 다니겠냐고 내 차가 맞다고 하니 저더러 진짜 이해가 안 된다면서 다짜고짜 제가 이렇게 개념 없는 여자인지 몰랐다는 거예요. 제가 도대체 하고 싶은 소리가 뭐냐고 따지자 그럼 결혼할 자금은 얼마나 있냐고 물어보더군요. 제가 그런 걸 물어보는 너는 얼마나 있냐니까 저더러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 말고 솔직하게 불랍니다. 남자친구랑 만나는 동안 남자친구가 저한테 이런 화법을 한 번도 쓴 적이 없었기에 너무 당혹스러웠어요. 결국 제가 남자친구에게 당장 차에서 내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긴 네가 가진 게 이게 다인가 본데 간수 잘 해야지라며 제 어깨를 툭툭 치고 내리는 거예요. 사무실로 돌아왔는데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부터는 회사 사람들도 저랑 남자친구가 사귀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두워진 저의 표정에 둘이 싸웠냐고 물었지만 사실 이건 뭐 싸운 것도 아니고 쪽팔려서 뭐라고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더군요. 하지만 이 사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헤어지기로 마음을 먹었고 부모님께도 오늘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어요. 아버지는 충격이 크신 듯 했습니다. 평소에도 남자친구를 높게 사던 아버지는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하면 사업체를 바로 저와 남자친구에게 나눠서 물려주실 생각을 하고 계셨거든요. 어머니도 서울 생활은 너무 지친다며 하루빨리 은퇴해서 공기 좋은 곳에 가서 살고 싶다 하셨고요. 아버지는 생각에 잠기신 얼굴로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보자 하셨습니다. 당장 다음날 회사에 출근해서 남자친구를 봐야 한다니 속이 답답해져서 그 길로 일주일간 휴가를 내고 회사에는 나가지 않았어요.
당연스럽게도 남자친구는 제가 부모님은 은퇴하시고 저는 월급쟁이 벌이로 이것저것 비싼 거 사다 나르는 그런 여자로 생각한 건지 연락 한 통 있지 않았어요. 한 주가 흐르고 회사에 출근했는데 사람들이 절 보는 눈빛이 곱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직원에게 살짝 물어보니 직원이 문자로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했습니다. 사원수가 적은 회사다 보니 다른 직원들 눈치가 보였던 모양이에요. 그 직원이 들려준 말은 놀라웠습니다. 남자친구가 회사 사람들에게 제가 사장님의 첩이라는 이야기를 했답니다. 사장님이 저희 아버지인데 제가 그 첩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자기랑 사귄 이유가 사장님의 애인인 걸 안 들키기 위해서 위장할 속셈으로 만난 거라며 자기는 그런 것도 모르고 저랑 결혼까지 생각했다고 피해자 행세를 하고 다녔다더군요. 일개 사원인 제가 무슨 재주로 그 좋은 차에 명품을 휘감고 다녔겠냐며 그게 다 제가 첩질해서 사장님 돈으로 펑펑 쓰고 다녔던 거라고요. 그렇게 남자친구의 말도 안 되는 헛소리에 사람들의 카더라가 더해져 제가 없는 동안 마치 사실처럼 굳어졌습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회사에 처음 들어왔을 때도 사실 채용 계획이 따로 없던 차에 제가 뜬금없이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거기도 했고 바로 어제까지 갑작스럽게 말도 없이 휴가를 내고 회사에 안 나왔으니 사람들은 제가 뭔가 진정으로 구린 게 있어서 못 나온다고 생각했던 거고요. 결국 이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서 아버지 귀에도 들어가게 되었어요. 결국 아버지는 당신의 계획보다 이르게 저를 사장 자리에 앉히셨습니다. 이례적인 파격 승진에 다시 당연히 말이 나오기 시작했고 아버지는 회사 메일을 통해 제가 아버지의 친딸이고 회사 전반적인 업무를 가르치기 위해서 그리고 다른 직원들과의 불화도 줄이기 위해서 여태껏 그 사실을 숨겼다고 이 과정에서 불편함을 느낀 직원이 있다면 유감이라고 적으셨더군요. 그리고는 이와 별개로 저와 아버지에 대한 유언비어를 만들어 퍼뜨린 직원과 그에 동조한 직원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진행할 예정이니 아는 바가 있는 사람들은 협조해달라고 덧붙이셨습니다. 아버지가 저렇게 강경하게 나가신 이유는 남자친구가 그때라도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와 저에 대한 이상한 소문을 퍼뜨린 걸 사과하면 눈 감아주실 생각이 있으셨던 거였어요. 그런데 그 소문을 직접 사과해야 할 남자친구는 따로 저에게 연락 한 통 없었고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된 직원들 몇몇만이 저에게 찾아와 진심으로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뭐든지 돕겠다고요. 명예훼손만 문제가 아니라 자기들 직장이 달린 문제니 더 절박해 보였습니다. 저는 만약의 경우 누가 이 소문을 시작한 건지만 증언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모든 사람이 제 남자친구를 지목하더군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고 결혼까지 약속한 사람이 갑자기 왜 나한테 이렇게까지 상처를 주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자친구에게도 연락이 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에게 이 모든 일이 저 때문이라며 처음부터 자기를 왜 속였냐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이제라도 자기가 진실을 알았으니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잡니다. 소문에 대한 사과를 할 줄 알았더니 헛소리를 시전하러 나온 거더군요. 마치 자기가 다시 저를 받아주겠다고 말하는 게 참 어이가 없었어요. 남자친구는 저보고 왜 자기한테까지 그 사실을 숨겼느냐고 재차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자기 예상이 맞지 않았느냐며 자기는 이미 제가 아버지와 연관돼 있는 사람이란 걸 알고 있었다고요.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쯤 집안 형편 차이로 결혼이 성사되지 않을까 싶어서 남자친구 부모님이 살고 계신다던 그 저택 같은 집도 빌렸다는 사실을 말하더라고요. 자기가 그만큼 저에게 공을 들였다고요. 그 자리에서도 끝까지 거짓말을 한 저에게 오히려 손해배상 청구를 했어야 한다며? 어차피 결혼할 사이에 그렇게까지 하겠냐며 자기가 저희 거짓말을 눈 감아주겠다는 듯이 뻔뻔하게 나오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서 제 앞에 놓여있던 커피잔을 남자친구에게 당장이라도 던져버리고 싶었지만 저 비열한 인간에게 어떠한 구실도 주고 싶지 않았기에 꾹 눌러 참았습니다. 남자친구에게 구질구질하게 굴지 말라고, 너야말로 호화저택까지 빌려가며 나를 속인 게 아니냐고, 너야말로 사기꾼이지 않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내일 회사 출근하는 대로 너는 명예훼손 및 업무방해로 해고할 거라고 했습니다. 이 업계가 얼마나 좁은지 너도 알지 않냐며 인생 그렇게 살지 말라고 또 한마디 해줬고요. 그제서야 남자친구는 이게 다 저랑 저희 아버지 때문이랍니다. 아버지와 같이 떠난 출장지에서 우연히 저희 아버지 핸드폰을 보게 되었답니다. 아버지는 저랑 같이 찍은 사진을 핸드폰 바탕화면에 해두셨기에 제가 당연히 사장님의 딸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제 비위까지 맞춰가며 사귀게 된 건데 정작 저는 아니라고 하니까 딸이 아니라면 제가 아버지의 첩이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신감에 치가 떨렸다는 거예요. 왜 솔직하게 묻지 않았냐고 하니까 요즘 젊은 여자들이 좋은 차에 명품 휘감고 다니면 부잣집 딸이거나 지저분하거나 둘 중 하나 아니겠냐며 저한테 사실을 물어볼 필요도 못 느꼈다나요. 이렇게 썩어빠진 인간하고 만났다는 사실에 너무 억울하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저는 결국 남자친구와 파혼했고 명예훼손으로 남자친구를 고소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희 아버지도 남자친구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했고 나아가 회사의 입장에서도 남자친구를 같은 이유로 고소했어요. 어떻게 저를 속여서 저랑 결혼해서 회사까지 손에 넣으려고 했는데 남자친구는 당장의 합의금만으로도 몇 천이라는 돈이 빠져나가게 생긴 꼴이었죠.
그제서야 남자친구는 상황 파악이 된 건지 저를 다시 받아주겠다는 헛소리가 아니라 제 앞에 찾아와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당연한 말이지만 합의는 없었습니다. 소문이야 오해가 이미 다 풀린 상황에 넘어갈 수 있는 일이었지만 호화저택까지 빌려가며 저에게 자기 집이 마치 잘 사는 입인 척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너무 악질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모든 사실을 숨겼다는 점에 잘한 거 하나 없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가 저의 배경이 아니라 저를 사랑했던 거라 믿었고 모든 것을 알게 된 지금 남자친구는 뭣도 아닌 저를 사랑한 게 아니고 오직 저를 얻음으로써 자기에게 떨어질 콩고물만을 노리고 있던 사기꾼이 분명했으니까요. 그리고 당연히 그 죗값을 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회사 내에서 오해는 풀렸지만 저도 직원들을 속여왔다는 죄책감에 회사를 나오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버지가 이뤄놓은 성공의 숟가락을 올리는 게 아니라 제가 여태껏 배워온 것과 경험을 살려서 직접 제 사업체를 차리기로 했어요. 아버지는 처음에는 왜 편한 길이 있는데 힘든 길로 가려는 거냐며 반대하셨지만 저의 생각을 듣고는 저를 인정해 주시고 제 뜻을 따라주기로 하셨어요. 저도 이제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고 제 스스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 여태 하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